어? 이거 누가 문 열었다. 여기 근처에 있나 보다.
안 돼요? 선생님 제가 열었는데요?
어? 요석, 요석이 형이 열었다고요?
저 변절자라서 이거 다 시간마다 열 수 있음.
아, 아 지금 갈아입은 거구나.
예예.
아, 근데 이거 확실하게 지금 얘기하면 맹룡님만 안 보이는데
대놓고.
근데
맹룡님 범인이네.
어 이거 용 제가 이거를 조사를 할 수가 있거든요.
어, 누구세요?
어, 맹룡님이다.
맹룡입니다. 도망쳐.
저는
천해!
아,
너 녀석이 범인이야.
안 돼.
천해! <laughs>
맹룡님 잡아!
아, 저 고기밖에 없단
내가 독화살 맞출 수 있어!
여 위에 있어.
말이에요. 아, 고기밖에 없어요.
맹룡 이리 와!
고기 맛.
<laughs> 고기 먹방하고 달린다.
Impostor 무기로 잡아봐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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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 impostor 무기다. <laughs> Impostor 무기다.
아유, 곰 따라간다. 곰 열두 시로 간다.
덤벼!
근데 뒤로 곰 따라감.
맞짱 뜨자.
어, 곰이다!
기름 세 개만 있으면 되는데, 세 개만. 기름 세 개.
이리 오시오.
와, 안 돼.
샵!
우와.
요호! 요호! <laughs> 나 죽어.
우와, 지은이요.
<laughs>
우와, 지은이
살려줘. 최선을 다했다.
곰파님 살아계시죠?
아니요, 저 다운, 다운, 다운.
어, 어디 있어요?
S랑 E 사이.
S랑 E 사이? 어, 누가 죽였어요?
그 터널 있는데. 음, 맞짱 뜨다 죽음.
<laughs> 맞짱 뜨다 죽은 건 뭐야? 어디, 어디, 어디야?
지금 S 칸까지 들어왔어요.
그 S 칸까지 가버렸다고? 잠깐, S 방금 사이에 들어왔는데? 제가 가는 중. 저 얼마나 남았나요?
지금 반?
아, 오케이.
아!
근처, 근처에. 근, 아, 근처에. 혹시 주변에 뭐 보이나요?
아, 곰이다!
어? 지금, 지금, 어?
유령곰! 아, 이 화킬충 새끼!
어.
어, 화킬충 새끼 저거!
잘했어. 잘했다. 잘했다.
야, 이 화킬충아!
한 명씩 보내.
난 수리 완료.
빨리 보내.
콩파님 왜 죽으셨어요?
아, 율무 뭐 밟았어.
어, 잠깐만. 이거 다른 사람한테 안 가지는데? 끝났나 본데?
아, 더 밟았구나. 탭 눌러야 되잖아.
다 죽었어 이제.
탭이 안 눌러져요, 저 지금.
아, 다 죽었어. 율무 혼자 남았음.
그쵸?
아니, 수달님 살았어, 수달님.
어디야? 일단 지도를 보자.
또 와.
지도, 지도.
살았다고요?
들어갔네. 뭐야, 어떻게 들어갔어?
네, 수달님 살았는데?
추방당하지 않았어?
나-
추방 풀렸어요, 추방 풀렸어요.
직업이 있지만
시간 지나면 추방 풀리나 봐.
아니, 다음 플레이어로 안
적성에 안 맞는.
이거 근데 집 앞에다가 폭탄 설치하면 끝나는 거 아니야, 지금?
넘어가지는데.
<laughs> 나 그냥
정답.
그러네.
재료 갖다 넣는 게 더 재밌는데. 어, 아,
맹준이 집에서
저는
할 게 왜 이렇게 많아.
대기하신다.
아, 아 아니네. 아, 가지네.
근데 삼 분 남았는데 이게 안에 되냐고.
그분은 탈출할 생각이 없으신 것 같은데 내 생각에.
통신탑이 어딨는데.
삼 분 딱
아, 너무
<laughs>
끝나자.
멀잖아.
끝내자. <laughs>
수달님 혹시 마인크래프트 유튜브?
선생님.
어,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오, 오, 싸운다, 맞아.
오, 오,
오, 수달님이 이긴다. 오, 이겼어.
오, 뭐야?
오,
뭐야?
오,
선생님 씨.
와, 미쳤다.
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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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징, 또시,
밥 주고, 물 주고 다 하자.
이냐고 <laughs> 제가 슈달님한테.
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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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시,
네.
와.
응징, 또시, 또시.
추방, 추방
와.
무서운 사람,
상태 아니라서 추방.
뭐야, 무슨 소리야?
무서운 사람.
샤!
드디어
아,
야, 당,
왔군요.
수달님, 수달님이 이겼어.
잠깐만, 게임이 안 끝났는데?
<laughs>
아니, 이거 배신자들 다 죽어도 안 끝남. 저 이 분 삼십 초 지나야 끝남.
아, 그래요?
음, 봐봐. 지뢰를
맞아.
아.
가지고 있다. 이것은 분, 맞아. 확실해.
그래서, 그래서 이게 맵이 너무 넓다는 거예요.
저, 그래서 저희 어떻게 해요?
내가 나쁜 놈을 해치웠다.
야, 저희는
늑대,
왜 이럴
올려주고 있죠, 이제.
내가 맹룡님
왜요?
다, 다,
죽여버렸어요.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어- 얼려 죽여버려, 얼려 죽.
<laughs> 저희 그럼 맹정님만 복귀한다고
다 얼려 죽여버려.
늑대, 늑대한테 찢어 발겨 죽었어요.
해결될 문제가 아니잖아.